뭉이모TV.
추피는 예의 바른 어린이예요. 글 그림 티에리 쿠르탱. 추피와 아빠는 공원에서 이웃에 사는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아빠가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추피야, 안녕. 추피야, 너도 인사해야지. 음, 아니요. 추피는 아빠 뒤로 숨었어요. 괜찮아요. 다음에 보자, 추피야. 아빠는 화난 얼굴로 추피를 보며 말하셨어요. 추피는 예의가 없는 어린이구나. 하지만 아빠, 나는 인사를 하고 싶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빠가 다시 추피의 손을 잡았어요. 자, 이제 빵집에 가자. 아빠, 내가 빵을 달라고 해도 되죠? 그래, 하지만 예의 바르게 이야기해야 한다. 할 수 있지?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바게트 하나. 바게트 하나 주세요 라고 해야지. 아빠는 눈썹을 찌푸리며 말했어요. 아주머니, 바게트 하나 주세요. 추피가 따라서 말했어요. 빵집 아주머니가 추피에게 바게트를 주셨어요. 자, 여기 있다. 이젠 뭐라고 말해야 하지? 아빠가 물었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추피야, 그 전에 고맙습니다라고 해야지. 고맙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빠는 추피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예의를 지키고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부탁드려요 하고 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단다. 추피와 아빠가 집에 도착했어요. 와, 할머니가 오셨네요. 할머니는 간식으로 케이크를 갖고 오셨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케이크 먹어도 돼요? 그럼, 물론이지. 우리 추피 주려고 가져온 건데. 고맙습니다, 할머니. 우리 추피는 참 예의가 바르구나. 우리 친구들도 추피처럼 예의 바른 어린이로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 안녕.